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빠르게 변화하는 21세기에서 리더십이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과거의 방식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시대, 우리는 어떤 리더십을 요구받고 있을까요? 조직의 지속 가능성과 성장을 이끄는 새로운 리더십의 핵심 원칙과 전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세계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업 환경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불확실하고 복잡해졌으며 리더들에게 요구되는 역량 역시 변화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명령과 통제 방식의 리더십은 점점 설 자리를 잃고 있으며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조직을 지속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할까요? 과거 CEO들은 동시에 45개의 중요한 이슈에 집중했지만 현재는 그 숫자가 2배로 증가했습니다. 기술 혁신의 가속화, 지정학적 불안정성, 조직 문화와 직원들의 변화, 그리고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요구가 더욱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조직을 이끌어갈 리더들은 단순한 관리자가 아닌 혁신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가진 인물이어야 합니다. 맥킨지는 21세기의 성공적인 리더가 반드시 갖춰야 할 6가지 핵심 자질을 제시했습니다. 1. 긍정적인 에너지와 균형 감각. 우수한 리더는 단순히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정신적, 육체적 균형을 유지하면서 조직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존재여야 합니다. 리더의 태도와 가치관이 조직 전체의 분위기를 결정하기 때문에 자기관리를 통한 긍정적 에너지 확산이 중요합니다. 직원들은 단순한 지시가 아니라 리더의 태도와 가치관에서 영감을 받습니다. 따라서 리더는 자신을 돌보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자기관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2. 서번트 리더십. 훌륭한 리더는 자신이 아닌 조직과 팀의 성공을 우선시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직원의 70%가 일이 자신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정의한다고 답했습니다. 리더는 단순한 관리자가 아니라 직원들에게 동기부여를 하고 의미 있는 목표를 제공하는 존재여야 합니다. 3. 끊임없는 학습과 겸손한 태도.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려면 리더는 끊임없이 배워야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CEO 사티아 나델라는 직원들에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배우려는 태도를 가져라라고 강조하며 기업 문화를 혁신했습니다. 겸손함과 열린 태도로 조직 내 다양한 의견을 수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4. 강한 회복력과 결단력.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며 신속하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결단력 있는 리더를 둔 조직은 그렇지 않은 조직보다 4.2배 더 건강한 성과를 낸다고 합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가? 를 분석하고 감정을 배제한 채 신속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5. 유머 감각과 인간적인 면모. 유머 감각이 있는 리더는 직원들을 27% 더 동기부여할 수 있으며 팀의 창의성이 2배 이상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때로는 진지한 상황에서도 가벼운 유머 한마디가 조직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줌으로써 직원들과 더 깊이 소통할 수 있습니다. 6. 장기적 비전과 조직의 지속 가능성. 성공적인 리더는 자신의 임기를 넘어 조직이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고객의 요구가 변화하고 시장이 변동하는 상황에서 미래를 내다보는 전략적 사고가 필수적입니다. 지속 가능한 경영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탁월한 리더십은 우연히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은 조직 내 리더십을 체계적으로 육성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를 맥킨지는 리더십 팩토리라고 부릅니다. GE, IBM, P&G 등은 이를 통해 강력한 리더를 배출해왔습니다. 효과적인 리더십 팩토리를 구축하기 위해 리더가 갖춰야 할 핵심 역량을 정의하고 차세대 리더를 조기에 발굴하며 실전 경험을 통해 학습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리더십 교육은 단순한 강의로 해결되지 않으며 멘토링, 롤모델링, 실전 프로젝트, 코칭을 통해 실질적인 경험을 쌓아야 합니다. 과거의 리더십 모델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21세기에는 더 빠른 변화에 대응하고 조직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리더십이 요구됩니다. 이제 조직은 더 이상 우연히 리더가 나오기를 기다릴 수 없습니다. 강력한 리더십 팩토리를 구축해야 합니다. 조직이 변하지 않으면 미래는 없습니다. 새로운 리더십 모델을 고민하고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조직의 성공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21세기 리더십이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대 속에서 리더십의 역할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조직이 우연히 뛰어난 리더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체계적인 리더십 개발을 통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어야 합니다. 새로운 리더십 모델을 고민하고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조직의 성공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